안녕하세요, 아귀입니다. 자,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일단 긴급 영상 켰고요. 어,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오늘 원래 못 찍는데 지금 좀 곧 준비하고 제가 나가야 돼가지고 짧게 그냥 시황만 남겨드릴게요. 현재 지금 보시면 이 노란 선이 일봉 이십이 평선입니다. 어제 돌파해주면서 좋은 흐름을 보였었는데 바이비트 해킹 사건 나오면서 많이 꼬라박은 상황입니다. 어제 새벽에까지 보고 있었는데 어, 씨이오 나와서 인터뷰할 때 별일 없다라고 말하고 크게 문제 없는 것으로 봤으나 저는 차트상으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차트적인 분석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중요하게 봤던 일봉 이십이 평이 지지를 못 받은 상태입니다. 어제 새벽까지만 해도 이 부분을 지지받고 있었어요. 음, 이 부분에서 버티고 있었기 때문에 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부분이 오늘 아침 일봉 기준으로 이평이 몸통으로 뚫렸기 때문에 지지받았다고 볼 수 없죠. 그렇기 때문에 현재에서는 이게 비파였을 가능성, 즉 아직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했고 이 상태로 그냥 쭈르륵 빠지는 경우도 예상을 해야겠고 굉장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. 왜 그러냐면 지금 강하게 꼽히고 있고 더군다나 이더가 가뜩이나 지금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 이 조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, 피해 금액이. 그래서 그 이 조 정도를 자기들이 캐시로 바로 맞춰주지 못하겠다, 브릿지 론 써가지고 이더 매수를 하겠다라고 한 거 보면 조금 애매한 상황인 것 같고, 해킹을 통해서 바이비트가 망하지는 않겠지만 시장에는 악영향을 좀 미친 것 같아요. 그리고 더불어서 하나 더 보면 해킹 이슈만으로 이렇게 내리느냐라고 봤을 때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나스닥도 보면 같이 빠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에 하방 압력이 나온다. 해킹 이슈가 물론 붙긴 했지만 나스닥도 빠지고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단순히 해킹 이슈가 문제가 됐다기보다는, 그러니까 해킹 이슈가 잘 수습되더라도 현재에서는 그냥 시장의 하방 압력이 지금 주어진 게 아닌가. 음, 어제 이 일봉상 하락 추세선, 메인 하락 추세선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걸 뚫지 못한 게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말씀드렸던 일봉 이십이 평이 지지를 받지 못하고 몸통으로 강하게 뚫렸기 때문에 이 상태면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주 짧게 영상 남겨보겠습니다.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어떤 현재 매수 찬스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기에는 너무 조금 위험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체크하시고 시장은 항상 유동적으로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경우 비파로 보고 이 차 하락을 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제가 주말이기도 하고 현재 이슈가 바, 막 터진 상황이라서 이렇다 저렇다를 말씀드리기보다는 현재 상황에 대해서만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서 업로드하는 걸로 오늘 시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